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정신은 자유정신입니다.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과 반공정신은 애국정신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통일정신은 애민정신입니다. 대한민국의 이 위대한 세 분의 대통령은 깨끗했고 청렴했습니다. 세 분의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정치혁명을 이루고 사회혁명을 이루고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대한민국 국민이 먹고 살게 만들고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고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살려주신 위대한 대통령이십니다. 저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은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애국정신과 박근혜 대통령의 애민정신을 받들겠습니다, 여러분. 이 자유정신과 애국정신과 애민의 정신이 우리 공화당이 앞으로 가야 될 길이고 이번 대통령 선거의 핵심의 가치가 된다는 것도 밝혀드리겠습니다.